자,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톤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텐데요. 이 영상 하나만 잘 보시면 아톤에 대한 대응 전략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서 좋은 결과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연초면 되면은 이 씨이에스에 대해서 관심이 주목이 되어지고 있죠. 올해부터 이 씨이에스에서 양자 컴퓨팅 부분이 신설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에 따라서 지난해 후반 들어서 관심을 모았던 양자 섹터 관련주들, 올해 들어서도 역시 급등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어, 일단 이 아톤의 경우에 양자 컴퓨터 섹터 중에 하나인데, 어, 지난 삼 일이었죠. 우리 로얄스탁에서 보면은 아톤에 대해서 시초가에 매수하자 개장 전에 이렇게 추천해드렸던 바가 있었습니다. 아톤. 어, 결국 지난 삼 일에 이 추천을 하자마자 또 상한가까지 진입을 한 데에서 오늘도 역시나 십칠 퍼센트 이상의 높은 상승세를 기록을 하고 있죠. 아, 불과 이틀여 만에 그동안에 서서히 저점을 높여왔습니다만은 최근에 주가가 탄력이 강화되면서 우리 로얄스탁에서 추천해드리면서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아주, 어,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앞으로의 대응 전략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정확하게 타점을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아톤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오늘도 우리 로얄스탁에서의 추천주들, 무료 추천주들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잠시 체크해보고 이 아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아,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하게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우리 로얄스탁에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장이 시작이 되기 전에, 뭐 개장 전이죠. 항상 개장 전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뭐 금전 요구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주를 하루에 두 개에서 많게는 최대 세 개 정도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는 우리 같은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이 과연 이 종목을 왜 추천했는지, 또 현재 어떤 가격에서 이렇게 추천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해 주신다는 것이죠.
아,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집중해서 들어주신다라면은 이런 종목들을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겠는데요. 일단 우리 로얄스탁의 추천주들, 뭐 일단 앞에서 그 아톤 삼 일 추천한 거 보셨습니다. 오늘 육 일이죠. 육 일인데요. 아, 드래그도 되죠. 그리고 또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포토샵이라든가 또 이런 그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오늘 육 일자 아, 이렇게 에, 로얄스탁의 무료, 어, 급등주를 보게 되면은 개장 전에 항상 소개를 드린다고 했었죠. 여덟 시 사십이 분, 사십삼 분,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 여덟 시 오십 분. 이렇게 오늘도 세 종목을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항상 매수 가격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이 우리 로얄스탁에 추천하는 종목들은 무조건 시초가 매수 따라 했었죠. 시초가 매수, 시초가 매수입니다. 시초가 매수로는 세 종목을 해야 되는데 맥아이씨. 일단 전염병 테마주죠. 지난주 후반에 중국에서 이 전염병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됐었는데 오늘도 이와 같은 이슈들이 한번 다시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일단 전염병 테마주 중에 맥아이씨를 소개를 드렸고, 그리고 또 양자섹터 계속 내부적으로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아이씨티케이에 대한 아, 소개를 또 해드렸습니다. 추천해드렸죠. 그리고 넥스트바이오메디칼 세 종목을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일단 올해 들어서 벌써 그 이틀, 사흘째 추천주 종목까지 아홉 개 추천주인데 어제까지 여섯 개 추천주 종목에서 무려 상한가 종목이 세 개나 나왔죠. 그런데 말이죠. 오늘도 역시 상한가 종목이 하나 더 추가가 돼서 네 개, 아홉 개 종목 중에서 상한가 네 개나 나왔습니다. 아주 엄청난 기록을 세워주고 있죠. 여러분들께서도 앞에서 분명히 확인을 하셨는, 하셨을 텐데요. 그러면은 뭐 이들 종목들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맥아이씨 역시 지난주 후반이었죠. 새해 들어서 이렇게 중국에서 전염병에 대한 부분들 부각이 됐는데 한 번에 끝나지는 않을 것이라는 측면에서 오늘 매수 전략들 이백일 선 추구를 한 이런 그 공략을 한번 해볼 만하다는 측면에서 시초가 매수 전략을 수립을 해드렸었는데 어, 일단 십칠 퍼센트 정도가 현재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대로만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고 장중 고점을 통해서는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 현재도 뭐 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현재 가격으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종목이 아이씨티케이인데 역시 아이씨티케이 양자 테마 중에서 순환 흐름이 한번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다. 선도주들의 흐름이 한번 바뀔 타이밍이다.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서 살짝 아, 조정을 받았죠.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 또 맥점으로 작용하면서 매수 포인트를 제공해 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역시 이 아이씨티케이 어떻습니까? 현재 이십육 퍼센트 이상, 이십칠 퍼센트가량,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가량. 아톤도 지난번에 그 소개를 드리면서 바로 상한가 지불해서 당일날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올려드렸는데 오늘 양자 같은 섹터 중에서 아이씨티케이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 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이 넥스트바이오메디칼인데 지난번에 한번 매수를 해드렸고 다시 재매수를 권해드렸는데 이때였었죠. 이때 매수량 한번 수립을 해드려서 양봉이 크게 나왔었고, 그리고 오늘은 전고점 돌파를 한번 좀 시도해 나가지 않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어, 넥스트바이오메디칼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넥스트 파우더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높은 그런 상태이기도 하죠. 따라서 넥스트바이오메디칼 현재 가격으로 한 구 퍼센트 이상 정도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 추천가 대비, 그리고 장중 고점을 하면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떻습니까? 오늘도 세 종목 모두 성공을 해서 추천주 승률 백 퍼센트로 가고 있는데, 다행스럽게, 어, 새해 들어서 현재까지 아홉 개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만 모두 성공을 하고 있죠. 이 중에서 오늘까지 상한가 종목이 무려 네 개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추천하는 것들은 확실한 모멘텀을 갖추고 있고 또 중요한 매수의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는 상태에 있다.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야말로 굴러들어오는 돈을 발로 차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어, 일단 지난번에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우리 그 로얄스탁의 무료 텔레그램 방에 합류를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칠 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추천주를 체크를 해보시면 확인이, 확인 과정이 필요하죠. 물론 여기서도 확인을 했습니다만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신뢰도를 느낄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되면은 천만 원만 가지고, 많은 금액보다는 천만 원만 가지고 단기 매매에 주력을 하자. 이게 일단 나머지는 이제 중장기 종목 섹터들을 골라서 대응을 하고, 어, 일단 김 대표가 추천하는 종목들 위주로 한 하루에 세 종목씩 포트로 구성해서 천만 원만 가지고 투자를 하자라고 강조를 드렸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새해 또 합류하시는 분들 수익들을 계속 크게 내고 계시는데요. 오늘도 상한가 종목 하나 나왔었죠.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최소 수익률 현재 각 기준으로 십 퍼센트. 뭐 일단 오 고점을 하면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세 종목 나눠서 분산 투자를 했다라면은 십 퍼센트 최저로 잡아서 십 퍼센트 수익을 내겠죠. 이렇게 되면은 백만 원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십 퍼센트만 잡아도 천만 원에 백만 원이죠. 한 달에 이십 거래일이니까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을 챙길 수도 있지 않겠느냐. 다만 이것은 이제 김프로도, 어, 김 대표도 좀 그 중간중간 실수를 하는 경우도 간혹 있을 수 있으니까 뚝 잡아서 반절만 보자. 천만 원 내기는 아주 쉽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공략을 해 나간다라면은 여러분의 계좌는 안전하고 더욱더 탄력적으로 이 부풀어 오르는, 어, 크게 증가하는 모습들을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선택은 자유지만, 아, 그야말로 정말 수익, 수익에 대해서 간절함이 있는 분들께서만 입장을 해서 혜택을 받아가시면 되겠는데요. 텔레그램에 입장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아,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텔레그램에 입장을 해야 되겠는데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상단에 현재 번호 나가죠? 상단에 번호 나가는데 오늘 분석할 종목이 뭐라고 했죠? 아톤이죠. 아톰이 아니고 아톤, 아톤인데 아톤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이 문자 주시는데 불과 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정도 최소한 노력은 해야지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이렇게 우리 라이스탁의 텔레그램에 합류를 해서 급등주도 받아보시고 또 아톤에 대한 이런 정확한 타이밍들 잡아보시는 것들도 필요해 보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어제 개장 초에, 삼 일이었죠. 삼 일 앞에서 보셨다시피 삼 일날 이렇게 시초가부터 매수를 하자 했었는데 결국 현재까지 뭐 추천한 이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남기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이 양자 테마주들 현재 시장에서 상당히 가장 강력한 어, 일단 중심축에 있는 것으로도 일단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씨이에스에 대한 영향력이 일단 양자 테마주에 관련, 어, 일단 불씨를 지펴주고 있다. 물론 이 씨이에스에서는 앞으로도 자율차라든가 여러 가지 섹터들이 나오겠죠. 에이아이라든가 그리고 또 로봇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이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잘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양자 섹터 이번에 상당히 주목이 되어지고 있는데 양자 컴퓨팅 부분이 이번 씨이에스에서 이천이십오 년 씨이에스에서 어, 일단 신설이 됐다. 이 양자 컴퓨팅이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양자 컴퓨터는 양자 역학적 현상을 이용해서 다수의 정보를 동시에 연산할 수 있도록 구현하는 초고속 대용량 컴퓨팅 기술인데요. 기존 컴퓨터에 비해서 무려 놀라면 안 되죠. 삼십조 배. 뭐 상상이나 가십니까? 삼십조 배. 이 양자 컴퓨터가 본격화되면은 사실상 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타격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도 나오고도 있긴 합니다만은 아무튼 이렇게 양자 컴퓨팅에 대한 부분들은 상당히 부각이 되고 있죠. 유엔에서도, 유엔 측에서도 어, 일단 이천이십오 년을 세계 양자 기술의 해로 어, 선정을 하기로 했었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역시나 관련, 어, 부분들의 상승을 이끌어내고도 있습니다. 일단 어, 수, 이 양, 아톤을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 양자 컴퓨터 관련 중에서 수익성도 상당히 양호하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 어, 일단 그 현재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매출과 이익이 해마다 꾸준하게 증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영업이익률의 경우에도 이십 퍼센트 정도로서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현재점에서 아직은 상승에 대한 추세적인 흐름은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일단 뭐 현재 회전율이 이제 오늘 상당히 높아지고 있죠. 현재 일단, 어, 오전장 정도밖에 거래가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현재 거래량이 이천구백만 주. 그런데 총 상장수가 이천삼백만 주죠. 그래서 현재 반나절 만에 회전율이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주가가 급등한 상태에서 회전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다소간 주의를 필요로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사상 최고치가 구천구백 원 되었었습니다만은 액면 분할이 하기 전, 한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구천구백사십 원 정도 됐습니다만은 일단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만 원이죠. 만 원대가 round figure 가격대죠. 이 장이 일단 한 번쯤 형성이 될 수 있는 자리. 따라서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만 원대를 일시로 돌파할 수도 있겠습니다. 만 원대를 전후로 해서 일 차적 저항을 감안해야 되겠다. 따라서 한 번 정도 더 슈팅이 나와주게 된다라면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겠다. 이후에 이제 눌림목 조정을 받을 텐데요. 이게 이제 오늘 갭이 발생한 자리 팔천오백 원 정도, 어, 팔천삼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상중 저가가, 저가 저점이 시초가 팔천사백칠십 원이었죠. 따라서 어, 오늘 시초가 정도 수준에서 지지 라인이 확보가 되느냐, 이 부분을 다시 체크하면서 재진입을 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겠죠. 따라서 일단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주게 되면은 만 원대 언제들 전후로 해서는 한 번쯤 고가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겨 나가고, 그리고 나서 조정 시에, 조정 시 눌림목을 이용을 해서 재진입을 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을 다시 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현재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시장의 돈의 흐름이 어디로 쏠리는지 이 부분을 알아야 될 것이고, 또, 어, 일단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잘 잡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 매수 타이밍은 잘 잡아드렸으니까 이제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겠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분들 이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아, 우리 로얄스탁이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백 퍼센트, 그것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그 매수와 매도에 대한 사인을 잡아드리고 있죠. 자, 이런 실시간 타점을 받아보셔서 수익들을 많이 챙겨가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고 또 차트가 좋다 하더라도 매수와 매도는 타이밍이 잘 맞아야만 하겠죠. 제가 우리 로얄스탁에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 있게 해드립니다. 따라서 입장에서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되겠는데요. 앞에서 언급을 했습니다만 혜택 엄청난 혜택입니다. 급등주들 하루에 두 개에서 세 종목, 최대 세 종목이 좀 많이 나가지 않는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서 오늘, 어, 육 일이었죠. 그리고 삼 일날 추천주를 보시면 뭐 크게 뭐 내용들은 이 시장에 대한 내용들은 간단하게 정리를 하는 정도인데 삼 일에도 추천주 세 개를 해드렸습니다. 아톤, 에스비비테크, 하이젠알엠, 아, 로봇섹터였죠. 그리고 뭐 이들 로봇섹터도, 어, 원래 이 일에도 추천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일에도 보면 에스비비테크, 하이젠알엠, 그리고 에이아이 중에서 코난테크놀로지 이렇게 추천해드렸는데 상가 종목들이 계속해서 터져 나오고 있죠. 이런 시장 중심에 있는 섹터들을 가지고서 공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충분히 잡아드릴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따라서, 어, 입장을 하셔서 수익들을 많이 보시면 되겠는데요. 음, 입장하시는 방법 아주 간단하다고 했었죠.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상단에는 번호로 오늘 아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톤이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됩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기 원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